믿지도 속지도 받지도 찍지도 말자. 고 박원순 전 시장 성추행 사건 피해자 A씨가 박 전 시장의 뜻을 계승하겠다고 공언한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서울시장 예비후보을 공개 비판했다. A씨는 박원순은 제 동지라고 한 의원에 대해 참 잔인한 것 같다는 입장을 전했다. 11일 A씨는 법률대리인 김재련 변호사 페이스북을 통해 우상호 의원님께 서울시장 위력성 폭력 피해자가 드리는 글이라는 입장문을 입장문에서 A씨는 의원의 발언이 자신과 가족을 향한 폭력이라고 반발했다. A씨는 누군가에 대한 공감이 누군가에게는 폭력이 되기도 한다며 유족에 대한 의원님의 공감이 피해자인 저와 제 가족에게는 가슴을 짓누르는 폭력이라고 피해자 가슴 짓누르는 폭력. 가슴 뜯으며 명절 맞이하게 됐다. 이어 우 의원님이 시장으로 출마하려는 서울시의 소속 공무원이자 국가인권위, 검찰, 법원이 인정한 박원순 사건 성추행 피해자인 제가 하루하루를 견뎌내며 겨우 살아가고 있다며 우 의원님의 글 덕분에 피해자인 저와 제 가족들은 다시금 가슴을 뜯으며 명절을 맞이하게 됐다고 비판해. A씨는 우 의원이 박 시장이 정책을 계승하겠다고 말한 것에 대해 공무원이 대리 처방을 받도록 하고 시장의 속옷을 정리하게 하고 시장 가족들이 먹을 명절 음식을 사는 일들도 정책으로 계승하실 건가라고 비꼬 또 이를 악물고 있는데 눈시울이 뜨거워졌다고 한 것에 대해서는 이를 악물고 계시다니 일터로 영영 돌아오지 말라는 말로 들려 막막하기만 하다고. A씨는 그러면서 부디 이번 서울시장 후보자분들께서는 과거에 머물지 마시고 반성과 성찰을 바탕으로 더 나은 서울을 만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린다고. 한편 전날 우 의원은 박 전 시장 부인 강난희 씨의 손편지 시작을 읽으며 울컥했다고 했다. 그러면서 박 전 시장은 내 확신의 롤모델이었고 민주주의 인권을 논하던 동지라고 추켜세웠다. 우 의원은 박원순 시장의 정책을 계승하고 그의 꿈을 발전시키는 일, 내가 앞장서겠다며 박원순이 우상호고 우상호가 박원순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서울시 정책을 펼쳐가겠다고 공언하기. 보도자료 및 기사제보 press and newdaily.co.kr 자유민주 시장경제의 파수꾼 뉴데일리 newdaily.co.kr copyright C 2005 뉴데일리 뉴스 무단전재 재배포 금지 뉴데일리 댓글 운영정책 라이브러리 댓글 작성을 위해 자바스크립트를 활성화.